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저렴한 가격대 가성비가 좋은 신형 노트북 이천이십사 인스피론 십오 삼천오백삼십 코어 i five 인텔 십삼 세대 모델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초저가로 득템하세요. 일상의 업무를 편안하게 수행하는 방법. 인스피론 십오 삼천오백삼십. 인스피론 십오 삼천오백삼십은 성능과 효율성을 모두 갖춘 노트북입니다. 에프에이치디 화면, 다양한 옵션과 포트, 그리고 휴대성을 강조한 디자인이 특징으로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현대적이며 세심한 디자인, 스타일리시한 Carbon Black, Carbon Black의 고급스러움으로 미적 아름다움과 환경 친화적인 스타일 추구로 소유하는 순간 그 가치를 높여줍니다. 이전 세대보다 얇고 가벼워져 뛰어난 휴대성으로 어디서나 장소에 제약 없는 컴퓨팅이 가능합니다. 리프트 힌지로 인체 공학적인 각도를 통해 보다 편안한 타이핑을 가능케 합니다. 또한 힌지 아래 고무 받침으로 밀림을 방지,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강력한 십삼 세대 인텔 프로세서 탑재, 인텔 코어 i five 천삼백삼십사 유. 하나의 프로세서에 통합된 P성능 코어 및 이코어로 구성된 하이브리드 아키텍처로 필요에 따라 성능과 효율성을 Thread Director를 통해 적절히 배분합니다. 또한 인텔의 eLearning Boost, Adaptix 기술, 엑스이 아키텍처의 강력함과 탁월한 확장성을 제공합니다. 십오, 육 에이치디 대화면 디스플레이, 삼 면 슬림 베젤로 더욱 넓어진 화면, 삼 면의 얇은 테두리를 사용하여 십오, 육형 노트북으로도 화면을 더 넓게 이용하고 몰입감 있는 시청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백이십 헤르츠 높은 주사율을 사용하여 보다 편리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선명한 카메라 웹캠. 조명이 어두운 환경에서도 pixelation을 줄이고 시각적 노이즈를 제거하여 최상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Anti-glare 적용. 눈부심 방지 코팅이 적용되어 자연광이나 난반사의 불편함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모니터 화면. 델 ComfortView로 청색광 저감 솔루션이 청색광 방출을 줄여주고 어두운 환경, 장시간 업무, 화면 시청에도 최적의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빠른 속도를 자랑하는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와 메모리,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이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탑재로 이상의 퍼포먼스 속도를 제공하며 디디알사 이천육백육십육 엠티 에스의 빠르고 쾌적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빠른 충전으로 시간 절약, 초고속 충전, 이십 분 내 최대 삼십오 퍼센트 충전. 외부에 나가야 할 때 노트북 배터리가 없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Express Charge Boost를 통해 이십 분 내 삼십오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내장 티피엠으로 강화된 보안. 내장형 티피엠을 갖추고 있어 사용이 편리하고 신뢰성이 더해져 비즈니스에 적합합니다. 선명한 스피커 사운드. 선명한 음질이 스피커 사운드로 몰입감 넘치는 오디오 환경을 제공합니다. 블루투스. 기존 대비 전송 속도와 보안성이 향상되어 먼 거리에서도 끊김없이 연결됩니다. 다양한 포트 구성 및 높은 편의성. 에스디 카드 리더, 유에스비 영, 오디오 잭, 전원 단자, 에이치디엠아이 일, 사, 유에스비 삼, 이 타입 A, 유에스비 삼, 이 타입 C.